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차수지입니다. 바른 먹거리부터 시작해 각종 무공해 아이템이 떠오르는 요즘 뷰티계에도 웰빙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춥고 건조한 날씨 속에서 피부 관리가 어려운 겨울에는 24시간 뷰티케어에 힘써야 할 때입니다. 아침 시간에 곡물가루로 세안을 하면 좋습니다. 곡물 세안의 경우 피부 스크럽 효과가 있어 요즘같이 건조한 날씨에 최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추운 겨울 특별한 외부 활동이 없는 상태에서 식사를 마치고 난 뒤에는 여지없이 나른한 시간이 찾아오는데요. 하지만 실내에서 따뜻한 히터 바람에 의지하고 있다 보면 피부가 건조해지기 마련입니다. 점심시간에는 근처에서 바디 테라피를 해주면 좋은데요. 다양한 종류의 바디 테라피 중에서도 캔들 마사지는 캔들의 에센셜 오일을 몸 전체에 발라줘 향기 테라피와 함께 전신의 근육 이완을 도와줍니다. 하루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온 집에서는 그대로 침대에 눕고 싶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부지런하게 피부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피부 복구의 가장 중요한 시간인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효과적인 회복을 위해 피부 처방을 내려야 합니다. 이때는 팩을 해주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겨울철 피부 고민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겨울 특별한 피부관리를 하고 싶다면 오늘 알려드린 대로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케이웨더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